안녕하십니까, 덕골 세자매입니다. 오늘은 유월 이십육일 일요일입니다. 지금 시간은 조금 이른데요. 저희가 산중에 한참 진입을 하고 다니다가 수국밭 만나고 영상을 켜봅니다. 지금 하늘에는 이렇게 찌뿌둥하고 안개가 내리고 있습니다. 조금 전에 비도 스물스물하게 내렸고 <laughs> 예, 오늘 우중은 아니라고 저희가 뭐 우중에 대한 준비는 해오지 않았지만 또 비 오면 비 오는 대로 예, 다니면 됩니다. 이렇게 산수국밭 보니까 너무 좋아서 예, 인사드립니다. 오늘 어떤 아이를 만날지 기대를 가져보고 저희가 또 못 만나도 좋습니다. 오늘 운동 하루 한 것으로 대만족하니까 예, 많은 응원 부탁드리겠습니다. 화이팅 해보겠습니다. 화이팅! 이렇게 수국밭이 계속 이어집니다. 저 수국밭 옆에 나무가 하나 쓰러져 있죠. 네, 쓰러진 나무 한번 살펴보려고 살펴보려고 오르고 있는데 <laughs> 여기 작은 더덕을 봅니다. 더덕 역시 엄지라서 더덕이 그렇게 크게 자라지는 않았을 것 같습니다. 더덕 만나니 반갑습니다. 충령입니다. 충령은 통풍의 효과를 많이 본다고 알고 있습니다. 충령입니다. 벌써 충령 채취할 시기가 되었나 봅니다. 아, 저 위에 다래는 아직 예, 개다래로 남아있던데 여기는 다 충령이네요. 충령, 충령, 아이고, 충령. 좀싸리 버섯을 봅니다. 이쪽에는 벌써 마탕이 갔습니다. 좀싸리 버섯. 보통 식용으로 많이 쓰는데 저희는 덕골 해담에는 요거 채취하지 않습니다. 좀싸리 버섯. 식용으로 쓰실 때는 물에 하루 정도 울겨서 드시면 됩니다. 좀싸리 버섯. 잣나무 아래 이렇게 잡버섯들이 나고 있습니다.
어, 저기 오다가 저희가 소명버섯도 보긴 했거든요. 그래서 곧 꽃송이를 보지 않을까 희망을 해봅니다. 삼이야? <laughs> 농담입니다. 너들 지나갑니다. 아야, <laughs> 어이구. 너들. 여기는 잣밭입니다. 짜잔. 달이 너무 탐스럽게 익었습니다. 그리고 잎장은 다섯 개를 가진 사구인데 여기는 하나 잘라지고 없습니다. 아래에 찾아봐도 <laughs> 잘린 지가 오래됐는지 동물이 뜯어먹었는지 여기에 흔적은 남지 않았습니다. 요거 사구 보고 저희가 지금 요게 다리, 예, 다리 곧 익어갈 텐데, 아, 요거는 지금 채취하기에는, 예, 너무 이 달 때문에, 달 때문에 안 될 것 같습니다. 요거는 저희가, 아, 마음은 켜고 싶지만, 어, 요 다리 익어서 여기, 어, 뿌리를 내릴 수 있도록 기회를 드려야 되겠습니다. <laughs> 요건 저희가 두고 가겠습니다. 다음에 올 때까지 잘 있어야 될 텐데 조금 불안불안하지만 아쉽지만 두고 가도록 하겠습니다. 여기 주위에 지금 집중 공략 중입니다. 찾고 있습니다. 설마 얘뿐일까? 또 있지 않을까? 기대를 해봅니다. 잘 있으레이. 저기 멀리 오토바이 소리 들리죠? 저희가 곧 하산 완료되거든요. 여기도 또 이렇게 수국 군락지가 있습니다. 수국 군락지 보면서 산행 마무리하겠습니다. 오늘은 저희가 다래나무 어, 군락지 한번 지나갔고, 어, 또 뭘 봤더라? <laughs> 기억이 잘 안 나네. 하도 많이 봐가지고 기억이 잘 안 나고, 저희가 어, 사구삼, 사구삼 대가 하나 없는 사구삼 봤는데, 거기에 잎장이 어, 보통 완성된 게 잎장이 다섯 잎인데 여섯 잎, 여섯 잎을 가진 사구삼 예, 봤습니다. 그거 저희가 보고 저희 어, 그게 다네요. <laughs> 오늘도 안전하고 즐거운 산행했습니다. 시청해 주셔서 대단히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